여기 뭐가 있을까? 악령이다. 7레벨 정도면 뭐 그냥 상대할 수 있죠? 응? 아, 몇 마리야? 두 마리야? 살짝 위험할 뻔했어. 와, 안 좋아. 유물인데 안 좋아. 아니, 7레벨인데 왜 안 좋지? 지금 끼고 있는 게 얼마나 좋길래. 아니, 9레벨짜리구나. 카라벨라 10레벨 유물 무기네요. 지금 거랑 데미지가 32가 차이나. 하지만 강철 무기라서 딱히 그렇게 유용하진 않다. 역시 은검이 최고인데 은검을 잘 안 주죠. 묘하게 잘 안 나와. 저 뒤에 뭐가 있어. 또 강철검이야? 기범김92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눈이 안 좋아가지고 영어를 잘 못 읽어요. 어두운데 불이나 켜자. 여기도 상자가 있었어. 는 별거 없고요.
들어와. 안 들어오면 내가 간다. 어? 이건 아드의 기운이 느껴진다. 저기, 이 자식. 꼭 그렇게 두 대를 때려야 속이 시원하겠니? 어? 꼭 그렇게 두 대를 때려. 여기가 마지막 공간이다. 이 앞에 있는데? 뭐지? 뭐지? 길이 막혔어. 아, 올라가진다. 헐. 쟤는 뭐지? 처음 보는 스타일인데? 아이고. 아, 조심해야겠어. 아, 오. 뭔가 되게 멋있게 움직인다? 쓸데없이. 강한 듯, 안 강한 듯. 잠깐, 얘야. 에키마라. 뭔가 반짝이고 있죠?
어두운 게 너무 싫어. 위쳐 조지의 일지. 아, 그리핀 세트다. 마침 방어구가 굉장히 신뢰가 안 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리핀 세트가 나왔네요. 용에 대한 소문을 듣고 나는 전속력으로 벨렌을 향해 떠났다. 불행히도 고스 벨렌의 관료가 나를 사냥에서 멀리 떼어놓았다. 그들은 일련의 의문스러운 함선 침몰이 밤의 악령 소행인지에 대한 전문가 신분으로 나를 소환했다. 용에 유린당하는 시골 마을은 막혀버린 무역 항로보다 우선순위가 낮아진 것 같다. 다행히 외딴 등대에 얽힌 수수께끼를 빠르게 풀고 용을 향한 길을 떠날 수 있었다. 나는 파괴된 마을 주민들이 윈데이머 호수 아래 엘프 납골당에 피난했다는 것을 알았다. 현명하군. 그렇지만 땔감을 들고 갈 정도로 현명하지 못했고 그래서 그들은 엘프 기록들을 태워 몸을 녹였다. 그 불 속으로 사라진 오리나무 부족에 대한 지식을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다. 적어도 기록 몇 장은 살아남았지만 무척 흥미를 돋우는 갑옷 그림 포함. 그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하자. 목격자가 알려왔다. 잿빛 비늘, 앉은 키 2패덤, 길이 5패덤. 추가 대략적인 무게 약 14퀸틀. 풀무, 용의 폐에 15분 이상 고온을 유지할 수 있음. 결론, 지금 싸우는 건 녹색 용이다. 사냥 개시. 그리핀 교단 장비. 발라드와 찬송가. 이건 그냥 노래 같아. 다 주웠나? 빼먹고 가는 템이 없겠죠. 저건 왜 노란색이지? 이거 부술 수 있어? 아, 아드? 그렇군. 바깥에도 물음표가 있는데
Something here. Where's that artifact Keira gave me?
출구겠지 그냥? 역시 그냥 출구였어. 뭐야 이거? 소가 죽었는데? 왜 상호작용 안 되지? 빨간색인데? 원래는 이쪽에서 출발을 하는 건가? 는 아니겠죠? 노비그라드까지 2252걸음. 도저히 사람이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가 아닙니다.
근처에 뭔가 지표가 없는지 한번 봐야겠어. 아, 여기구나. 제가 여길 거쳐가지고 요렇게 들어왔군요. 다운워렌으로 가자. 아, 여기 물음표는 그래요. 예. 물음표는 확인을 해야겠지. 나중에 또 오기 굉장히 귀찮을 거야. 잠깐. 아, 길이 산이 굉장히 가파른데 잘 올라간다. 아, 힘의 저거구나. 아, 게롤트 힘내. 넌 할 수 있어. 그렇지. 어? 잠깐. 자, 할 수 있다. 하나, 둘. 그렇지.
Medallion's humming.
산 꼭대기에 있어.
Base of power. It's gotta be.
자, 능력 점수를 얻었죠. 와, 경치 봐. 저기 보이는 게 파이크 섬인 것 같고, 저기 있는 게 그 남작 횟대. 정확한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까마귀 횟대 그래. 저긴 또 엄청 큰 나무가 있네. 지도상으로는 모르겠다. 아무튼 이정표로 갑시다. 이 마을은 왜 안 갔었지? 와, 여기 뭔가 떼죽음 당했어. 개기름. 뭔가 댕댕이들이 대량 학살 당했는데? 짱 좋아. 그냥 지나가면서 생고기만 주우면 돼. 아, 토끼도 죽었고.
늑대네.
Ah, that stench.
굳이 상대하지 맙시다. 뭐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늑대 한 마리가 이렇게 시끄럽나? 뭐야 얘는? 저 뭐야? 제가 다 죽였나봐. 처음 보는 몬스터였어. 설마. 아, 여기서부터야?
Magic. A place of power.
그래요, 뭐 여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지. 항상 쿠엔을 켜놓는 습관을 잊지 맙시다. 왜 올라갔지? 내려가야 되는데. 깜짝 놀라서 갑자기 무슨 공간을 찍고 나타났어. 디비니티가 뭔가 공지를 게시했다는데? 여기는 뭔데 악령이. 잠깐, 여기 다운워렌 아니야? 와, 나비 효과 진짜. 이장도 죽었나? 여기 다운워렌 맞나? 아닌가? 잠깐. 다운워렌 맞네. 다 죽었어. 내가 고대의 악령을 하나 풀어준 바람에 그런 짓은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죠. 닭들은 멀쩡히 살아있다. 치킨이 먹고 싶다. 와, 닭들은 안 죽어. 왜지? 역시 치킨은 위대하군요. 게롤트 따위의 칼질에 절대 죽지 않죠. 노비그라드가 여기 있는데 한참 멀었죠? 와, 1100걸음을 더 가야 돼. 노비그라드에 파킹 해놓고, 예, 오늘 방송은 거기까지 하도록 합시다.
Let's go.
아니, 방향을 잃어버리지 마. 네가 헷갈리면 어떡해. 인디케이터 C?
Whoa there, Roach.
분명히 퀘스트 목표는 저기 상단에 있는 걸로 나오는데 왜 그렇게 뱅뱅 돌아가시죠? 뭔가 문제가 있나? 아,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게 빠르겠구나. 아, 뭐야, 1레벨 들깨잖아? 감히 1레벨 따위가? 도적이다. 위험에 처한 사람들. 아니, 이렇게 가까이에 민가가 있는데 위험에 처했단 말이야? 도저히 그냥 눈 감을 수 없군. 뭔가 기사도 죽었어. 내가 구해주겠소. 탈영병들이다. 일단 궁수를 먼저 조집히. 가장 먼저 처치해야 돼, 궁수. 어씨. 그래, 마법이다, 이 녀석아. 아. 싹둑?
Look from his stall by the bridge across the Pontar. Got goods for the army mostly. I'll make an exception for you.
폰타르를 가로지르는 다리. 상인을 구해줬네요.
Look from his stall by the bridge across the Pontar.
아이고, 인벤이 또.
Got goods for the army mostly.
상인씨, 저한테 아이템 좀 사가시지 않을래요? 나 인벤 터졌는데? 관심도 없군요. 1레벨. 1레벨 좀 버리자. 이것도 뭐. 자, 그럼 가던 길을 마저 갑시다. 너냐? 로치가 아니네? 로치 버려.
Transit passes.
굳이 로치를 타고 다녀야 된다는 법이 없죠? 아, 넌 또 뭐야?
Interest you in a pass? Cheapest around, right here.
통행권 얼마지?
What? Could dress up like Radovid and buy a gilded carriage for that much.
What am I to do if you can't afford it?
더 깎을 생각은 없는가?
No deal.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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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up. Might have a little work for you. Reduce the price for a job well done, eh?
어떤 일?
What kind of work?
Nearby, just to the southeast. My sister's husband's got a business. He and some lads tidy up battlefields. Problem is, there's always swarms of shite bothering them. You know, them monsters drawn to corpses. Give 'em some protection and I'll swing you one beautiful discount.
다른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삼각형.
I think you'll swing me a discount just because.
Aye, good idea. Discount's yours, my friend.
생각해보겠어, 이만.
All right, see what I can do.
저거 아마 필요 없을 텐데. 이미 남자 퀘스트를 해결을 해서 필요가 없을 거야. 와, 왜 이렇게 사람이 많지?
Halt! No passage. Bridge is closed.
Because?
'Cause King Radovid said it should be. Won't let anyone through who don't have a pass.
여기 통행증.
Perfect. Just so happens I have a pass.
What? Let me see. Doesn't seem forged. You never know. All right, move on.
자, 드디어 노비그라드로 향합니다. 검문소 지나서, 와, 이게 축소를 해놔서 몰랐는데 엄청 넓구나. 그래요. 아, 여기가 길이 아닌가 봐. 잘 있게 친구들. 노비그라드라고 하면 왠지 약간 러시아 쪽 느낌 나지 않나요? 스탈린그라드 이런 데도 있고 러시아에. 러시아가 맞나? 와, 저 지붕 때깔부터 다르죠? 멀리서 봐도 딱 도시라는 느낌이 확 들어. 이 드넓은 밀밭. 그림 같은 곳이구만. 영광의 관문. 밀수꾼의 은닉처. 그렇다면 그냥 갈 수 없지. 아, 다 먹었다. 다 먹었지만 인벤이 터졌다.
여긴 엘프도 있네. 내가 알기로 이 세계관에서 엘프가 되게 반지의 제왕 그런 엘프처럼 고귀한 종족이 아니고 되게 천대받는 종족인데.
The four young elves suspected of working in the Scoia'tael. They're due to just outside.
아, 인벤 좀 버려야겠다. 79? 오. 중갑옷? 842원? 이거 팔면 가격이 꽤 나올 것 같은데. 빨리 상인을 찾아. 상인을 먼저 찾아. 상인이 안 보여. 아, 보관함 여기 있다. 로치 또 안 오죠?
Heard the patrol report.
말 더럽게 안 듣죠?
Corpse gutted, eyes plucked, no evidence. Stop it. Head's spinning from all that yammering.
There must be order.
하긴 노비그라드 안에서 원래 말을 못할 거야 아마. 51걸음.
What was it happened to Foltest again?
조금만 더 가면 돼. 조금만.
Hey, pretty boy. What do I got to do to get a lovely pallor like yours? Help the poor fella out.
거지가 왜 이렇게 많아? 보관함 저기 있다.
Help a poor bloke out.
에이, 무사히 도착했네요. 일단은 불안검? 강철 무기 필요 없죠? 무거운 거부터 먼저 다 집어넣자. 근데 보관함은 제한이 없나? 줄었죠?